야, 승원이도 203 테스트 한번 줘라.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Good. 가야 돼, 하나 가야 돼. 멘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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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멘투. 오케이. 멘투. Nice. 오케이, 오케이, 멘투.
아, nice, nice. 좋아, 좋아.
형이 마탱이 갔다.
자리만, 자리만.
어, 멀어, 조금 멀어, 멀어. 오케이, 오케이. 가, 가, 그냥. 그렇지. 야, 나왔다. 어, 야, 이런 거 버리면 안 돼. 발비, 발비. 좀 더 길어, 계속. 맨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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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투. 사람 봐야지. 까비, 까비. 어, 순간적으로 못 줬어. 맨투 봐야 돼, 맨투.
가야 돼. 서로 위치만 good. 앞에 땡겨도 돼.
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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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너무, 너무 길게 간다. 형, 원터치 안 해도 돼. 어, 한 번 잡고 가. 나와, 나와, 나와. Good. 나와, 나와. 멘트, 멘트. 기다려. Good.
아, nice.
Nice야, good. 형, 줄까, 줄까. 오케이. 상호 형 뒤에서 풀어야 될 거야. Good.
있다.
미안!
미안, 미안, 미안.
오케이, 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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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멘트. 버려, 버려, 버려. 오! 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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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멘트. 찬양이 와야 돼. 천천히 와, 천천히 와. 됐어. 다시 상하이 스위치. 그렇지. 찬양이 형 오른쪽, 아, 왼쪽, 왼쪽. Good. Nice. 벌려, 쫙 벌려, 쫙 벌려.
자리만, 자리만.
오케이. 형, 짧게, 짧게, 짧게. 짧게 해야 돼. 그렇지. 형이 끌어도 돼, 형이 끌어도 돼. Good. Good.
Good, good.
Nice. 형 주고 받고. Nice. 아, nice. 형, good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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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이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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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니, 저거 좀 만들어보자, 이거. 좋아, 좋아, 좋아. 그거 원터치 안 했는데 공간 넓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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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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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멘트. Good, good. 형, 눌러, 눌러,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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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그렇지. 천천히 형, 형이 해야 돼.
아이고야. 서로 앞에만 봐줘, 앞에만.
다시 돌아. 주고, 주고, 주고.
천천히, 잘, good, good.
오케이. 벌려, 짝짝 벌려, 짝짝 벌려. 벌렸다 들어갔다, 벌렸다. 반동이 들어갔다. 그렇지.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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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안 나온다, 안 나온다. 돌려, 돌려 돼. 안 나오면 돌려. 종민이 형 써야 돼, 종민이 형 써야 돼.
천천히, 천천히. 우리 앞에서 이탈해도 되니까 천천히. 형 아무도 없어요.
멘트, 멘트, 멘트. 자리만. 나이스. 오케이. 멘트 천천히, 천천히 와, 천천히 와. 아, 왜 진짜
아니, 안 보이고 사람이 머리 위에 다가와.
아, 잘했어요.
아, 미안, 미안.
잘했어, 잘했어.
왜? 아, 내가 올라갈게. 네, 지금 집중, 집중.
이거 우리 거 아니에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돌려보자.
자, 우리 화이팅!
천천히, 그렇지, 형. 만들어, 만들어.
서로 위치 당겨줘야 돼.
주고, 주고 들어가. Good. 종민이 형, 한 명이 반대, 반대 가야죠. 반대로 가야죠.
오케이, 오케이.
Good. 천천히. 나이스야. 가야지, 하나 가야지. 하나 가야지. 길게. 긴 거, 긴 거, 종민이 긴 거, 긴 거, 긴 거. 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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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멘트. 뒤에. 나이스야. 간다. 마무리. 오케이, 나와, 나와, 나와.
자리만, 자리만, 자리만.
어렵다, 어렵다, 어렵다. 나와, 나와, 나와. Good, 천천히. Good. 사이드 간다, 사이드 간다. 형, 세게 줘, 세게 줘. Good. 하포. 나이스야.
돌리자, 돌리자, 돌리자. 아, 저리로 가야 돼.
오케이. 형 해봐, 형 해봐. Good. 오. 다행이다. 나이스. 멘트, 멘트, 멘트. 괜찮아, 괜찮아요. 천천히 와야 돼. 오케이.
나이스! 아, good 패스였는데. 나이스, 나이스. 엄청 good. 자기 쪽에 있는 사람, 사이, 사이, 사이.
나이스야! 아, 까비! 아, 좀 찬스인데, 까비. 야, 뒤 안 와도 돼, 뒤 안 와도 돼, 뒤 없어. 멘트, 멘트. 그렇지, 그 상황 거. 오케이. 나이스야, 형. Good, good. 다시 멘트, 멘트 멘트. 형, 그 자리만 공간만 공간만 공간만. 오케이. 그렇죠.
사이드 사이드 없다. 나이스 나이스.
방금 놓쳤다, 놓쳤어. 다시 다시 사람 사람 사람. 나이스요. 또 천천히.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멘트 멘트 가운데. 한동현 거 good. 천천히 나와, 천천히 나와. 상황 벌려 벌려. 반대 반대 많어, 반대 많어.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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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 주고 벌려. 그렇지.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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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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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뒤에 오면 더 힘들어. 집중 집중 집중. 오케이. 준비야 왼쪽, 준비야 돌려 돌려.
어유.
Good. 서로 앞에만, 서로 앞에만. 천천히.
네?
몇 분이에요?
지금 7분 40초요.
야, 하나 해, 하나 해.
서로 자리만 봐주고.
좀만 세게, 좀 세게.
줄도 없어. 서로 봐요.
나와.
Nice nice.
끌어도 끌어도
Finishing 좋아, 우리 finishing 좋아요. 사람.
한참 끌어도 될 것 같아.
아, 뭐야.
나왔잖아, 일어나.
아, 좋았는데.
오.
아, 나이스.
천천히 만들어봐요.
종빈아 힘들면 바꿔.
이런 거 끊기니까 힘들어.
아, 너 나랑 바꿔, 나랑.
형, 요런 게 못 따라가니까 지금 힘든 거야. 뒤에서 조금만 돌려봐. 돌리다가 안 나오면 때려.
오케이, 오케이, 나 있어.
그때 커. 나 걸려.
좋았다.
자, 움직여, 움직여.
움직임 좋아요, 움직임 좋아. 저 있어요. 가운데 저 있어요.
나이스야.
머리 좋은데?
천천히.
뒤에 온다. 오, 콜해. 오케이. Good.
찬영이 벌려, 벌려, 더 벌려, 더 벌려, 더 벌려. 천천히.
슛해, 슛해, 슛해.
오케이. 오. 공 먼저, 공 먼저, 공 먼저.
벌려 벌려. 받을 준비.
가운데로 가운데로. 아우 씨.
나이스. 야, 김관아, 김관아.
아.
한번 준비.
나이스. 뒤로 뒤로. 파이팅. 말 땡길게. 가자 가운데.
마무리. 아, 나이스.
범선 있다 범선 있다 천천히.
멘트 멘트.
사람 어.
형 가요.
Good. Good.
멘트 하면 찬스 오잖아 이렇게.
자, 화이팅.
아. 10분. 10분.
나이스. 차량 차량. 네 거야 네 거야.
Good good. 압박 지금 압박해야지 지금은 들어왔는데. Good. 막공이요. 아, 까비. 슛! 안 들어왔어, 안 들어왔어, 안 들어왔어. 한 번 더 슛! 한 번 더 슛! 아, 길다. 와우.